네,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편세경입니다. 어, 오늘은 어, logical thinking의 네 번째 순서로서 어, 맥킨지에서 많이 활용하는 MECE라는 사고에 대한 부분을 좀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어, MECE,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나요? 어떤 분은 MECE 하니까 미시족을 생각하시고 또 어떤 분은 또 메시라고 발음하는 분도 계십니다. 어, MECE라는 사고는 이제 한마디로 어떤 대상을 분석하거나 항목을 분류하거나 또 상사에게 어떤 대안을 제시할 때 활용할 수 있는 가장 논리의 기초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MECE라는 것은 이제 영어 약자인데요. 어, 여러분 장표를 보시게 되면 MECE라는 건 뭐죠? Mutually Exclusive and Collectively Exhaustive입니다. 무슨 뜻이죠? Mutually Exclusive라는 얘기는 상호 배타적이라는 얘기죠. 서로 간에 뭡니까? 중복된 영역이 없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Collectively Exhaustive는 뭐죠? 집합적으로는 완전히 소진됐다. 말 그대로 빠진 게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MECE라는 건 한마디로 얘기하면 무슨 뜻이죠? 우리가 어떤 대상을 파악할 때 서로 간에 항목 간에 중복과 누락 없이 대상을 파악하는 사고방식을 우리가 MECE적인 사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다른 말로는 뭐죠? 서로 중복되지 않으면서도 그걸 다 더했을 때 빠진 거, 누락된 것이 없는 거, 전체를 다 커버하는 것, 이게 바로 MECE적인 사고입니다. 그래서 맥킨지에서는요, 상사에게 어떤 문제점을 제시하거나 원인을 제시하거나 해결책을 제시할 때 항목 간에 서로 간에 MECE가 맞지 않게 되면 이건 보고도 못하고 빠꾸당할 수 있습니다. 논리 가장 기본이 안 돼 있다는 얘기죠. 자, 여러분 장표에 보시면 이제 이 직사각형이 에이비씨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께 질문 드려볼까요? 여러분, 이 에이비씨는 서로 간에 MECE에 맞나요? 아닌가요? 아닌가요? 맞나요? 맞죠. 왜 그런가요? 여러분 장표를 보시면 어떤가요? 에이비씨는 서로 간에 뭡니까? 중복된 영역이 없죠. 겹친 부분이 없습니다. 또 보세요. 에이비씨를 다 더하게 되면 이 직사각형 중에 빠진 부분이 없죠. 그러니까 중복과 누락이 없으니까 MECE에 맞는 겁니다. 여러분 이해되셨나요? 여러분께 다시 한번 질문 드려볼까요? 자, 만약에 어떤 사람이 얘기를 했습니다. 사람은요, 남자와 여자로 구분이 됩니다. 라고 했다면 이게 MECE에 맞나요? 맞죠? 남녀는 서로 중복된 부분이 없잖아요. 물론 요즘 좀 애매한 사람이 있긴 합니다만 <laughs> 일반적으로 MECE입니다. 그리고 남녀를 더하면 사람 중에 빠진 거 없죠. 그러니까 중복과 누락이 없으니까 이건 단순하지만 MECE에 맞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보세요, 여러분. 사람을 분류할 때요, 사람은 남자와 직장인과 씨엠피 컨설팅에 다니는 사람으로 나눠진다. 이렇게 했다면 이거는 아주 MECE에 맞지 않습니다. 왜 그런가요? 그 남자와 직장인은 서로 중복이 되잖아요. 직장인과 씨엠피 컨설팅도 중복이 되죠. 그리고 뭐 여자는 또 통째로 빠져 있잖아요. 이래버리면 곤란한 겁니다. 항상 상사에게 항목을 던질 때는 MECE가 맞아야 되는 겁니다.
자, 하나 더 사례를 들어볼까요? 이런 회사에서 만약에 생산 설비, 또 장비를 도입했습니다. 근데 문제가 많아요. 그래서 이제 공장장에게 보고를 하는 겁니다. 공장장님, 이번에 장비가 문제가 많아요. 그래, 뭐가 문제인데? 아, 그래, 공장님, 그래서 제가 말이죠. 크게 품질, 비용, 납기, 원가 네 가지 측면에서 문제를 생각해봤습니다. 라고 했다면 이건 별로 MECE 맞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 왜 그런가요? 품질, 비용, 납기, 원가하게 되면 비용과 원가는 같은 돈 얘기잖아요. 중복이 되죠. 그리고 야, 이 장비 에이에스는 누가 할 거야? 유지보수는 누가 할 거야? 이건 빠져 있잖아요. 그 MECE에 안 맞는 겁니다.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일할 때는 항상 MECE는 논리의 가장 기초입니다. MECE적인 사고를 항상 염두에 두고 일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맥킨지 얘기하는 MECE적인 사고에 대한 부분을 소개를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